자, 안녕하세요. 저는 양천구체육회 어르신 전담 지도자 이민우라고 합니다. 오늘은 어르신들이 쉽게 할 수 있는 운동에 대해서 몇 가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가 배워본 첫 번째 동작은, 자, 어르신들이 걸어 다니시고 뭐 계단 오르락 내리락 하시고 하시면서 도움이 될 수 있는 균형 감각을 키울 수 있는 운동인데요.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손을, 손을, 손날이 이렇게 보일 수 있게끔 귀에 쫙 붙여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붙여주시고, 이게 손날이 앞에 보이게끔 해주셔야 되고요. 자, 그리고 눈의 위치는 이렇게 손끝을, 손끝을 바라봐 주시면 되고요. 이 상태에서 자, 뒤꿈치를 조금씩 들어볼 거예요. 자, 조금 들어보고 이 정도 높이면 괜찮겠다 하는 높이에서 십 회, 십 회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자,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반대손, 반대손 같이 또 한번 해볼게요. 자, 손끝 시선 처리해주시고 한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 이어서 두 번째 동작 같이 해볼게요. 자, 우선은 양손바닥이 앞에 보이게끔 이렇게 앞으로 쭉 펴주시면 돼요. 쭉 펴주시는데 손목도 살짝 보이게끔 해주시면 되고, 이 손가락 끝부터 그대로 접어주시면 돼요. 손가락 끝부터 쭉 접어주시고, 그 다음에 손목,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버텨주셨다가 또 반대로 손목 펴지고 손가락 순서대로 펴지면서 팔이 뒤로 이렇게 자, 접어주시는데, 자, 이때 배가 열리지 않게끔 주의해 주시고, 팔꿈치는 최대한 이마나 좀 가능하시면은 천장 높이까지 갈 수 있게끔 해주시고, 그대로 다시 반대로 이렇게 해서 자, 이 동작 이렇게 반복해서 십 회를 해주시는데, 십 회 하시고 열 번째 때, 열 번째 때 십 초를 이렇게 버텨주시면은 자, 됩니다.
자, 세 번째 동작 같이 이어서 나가 볼게요. 자, 양손을 옆으로 쭉 펴주실게요. 양손 쭉 펴주시고, 이것도 손목을 살짝 몸쪽으로 가깝게 붙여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제가 과일로 설명드릴게요. 과일로. 처음에 앞쪽으로 먼저 원을 그려주실 건데, 그 어머님도 아버님도 좋아하시는 귤 있죠? 귤 사이즈만큼 천천히 돌려주실게요. 이렇게 오 초, 오 초 돌려주시고, 그 다음에 과일 사이즈 점점 커져요. 커지면서 이번에 메론, 메론 크기. 메론 다 드셔보셨죠? 메론, 메론 바닥 해주시고, 이것도 동일하게 오 초, 오 초 해주시고, 자, 마지막 수박 해볼게요. 수박. 수박이 아주 잘 익은 수박 큰 거. 자, 크게 또 오 초 쭉 앞으로 오 초 진행해 주시고, 자, 이번에 또 앞으로만 너무 심심하겠죠? 자, 뒤로도 같이 한번 해볼게요. 뒤로. 자, 동일하게 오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제 네 번째 같이 동작 해볼 건데요. 동작이. 자, 처음에 양손을 나란히, 자, 줄 세우듯이 나란히 해볼게요. 나란히. 자, 나란히 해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같이 동일하게 팔, 여기 손끝이 하늘을 볼 수 있을 정도만 해주시고, 다시 돌아오고, 다시 위로. 자, 이렇게 십 회 반복해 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바로 또 따로 국밥, 따로따로 볼게요. 따로따로. 따로따로 가고, 이것도 십 초 동안 진행해 주시고, 자, 마지막, 자, 크로스 할 거예요. 크로스 받아주시고, 자, 크로스 받아주시고, 자, 이것도 동일하게 십 초 동안, 십 초 동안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 다섯 번째 동작 해볼게요. 자, 이번에 다리 나란히 서시는데, 자, 오른발만 앞으로 이렇게 해서, 자, 다리를 하나인 것처럼 만들어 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허리를 쭉 숙여주시면서, 자, 그대로, 요거는 정해진 게 없어요. 내려가실 수 있는 만큼 양쪽 다리가, 자, 구부러지지 않을 정도만 내려가셔서 그대로 호흡 뱉어주시면서 버텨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자, 오른쪽 발 십 초. 자, 하시고, 자, 올라와 주시고, 자, 발 이번에 발 바꿔서, 그래서 동일하게 또 쭉 천천히 내려가신 다음에 더 이상 못 내려가겠다, 그 정도까지 내려가셔서 버텨주시면 돼요. 그래가지고, 자, 올라와 주시고, 그래서 마지막, 마지막 동작 같이 해볼게요. 여섯 번째 동작이에요. 자, 먼저 저희 팔꿈치 있죠? 팔꿈치. 팔꿈치랑 무릎이랑 만나게끔 해주실 거예요. 만나게끔. 자, 이렇게 해서, 자, 대주시고, 그 다음에 시선은 가볍게 목이랑, 자, 등이랑 일자가 될 수 있게 만들어주시고, 그 다음에 엉덩이를 살짝 들어볼게요. 자, 이때 주의사항은 다 피지 마시고, 자, 이제 내려가 볼게요. 다 접지도 마시고, 자, 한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만 다 핀 것도 아니고 다 접은 것도 아니고, 이렇게 해서, 자, 요것도 열 번 해주실게요. 어르신들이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운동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자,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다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